추석 연휴가 시작된 이때 대비주 수행법회 함께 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 웃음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안 변은진 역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 여안보살님 아시죠? 그 내용 가운데 아, 웃음으로 극복한 불치병 노먼 커즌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노먼 커즌은 미국의 언론인이며 대학 교수였는데 자기 병을 자기가 치료한 사람이다. 그는 불치병 진단을 받았고 몇 달밖에 살지 못할 거라 했다. 노먼 커즌은 난치병을 웃음으로 극복하여 화제가 된 인물이다. 천구백칠십구 년 노먼 커즌은 환자가 느끼는 병의 해부 책이 나온 뒤부터 의학계는 웃음의 치료 효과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병원에서도 포기했던 노먼은 강직성 척수염 환자였다. 강직성 척수염은 염증이 골반에서 시작되어 척추로 번져 척추가 대나무처럼 굳어지는 류마티스 병이다. 수백만 마리의 불개미가 살을 뜯어먹는 그와 같다고 한다. 환자들은 이 병이 진행되는 시기에 심한 고통에 시달리고 잠을 설치게 된다. 병원에 입원한 노먼은 뾰족한 치료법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병원 문을 나섰다. 곧장 병원 가까운 곳에 있는 호텔에 들어가 코미디 비디오와 몰래카메라 프로그램을 보고 실컷 웃었다. 실컷 웃고 나니 고통이 사라졌다. 십 분 동안 배꼽을 잡고 웃고 나면 두 시간 동안 편하게 진통제나 약의 도움 없이 잠들 수 있었다. 석 달간 오직 웃기는 영화를 보면서 웃고 웃고 또 웃었다. 웃음의 효과는 의사들에 의해서도 확인되었다. 노먼의 적혈구 침강 속도가 떨어지고 염증이 가라앉은 것이다. 노먼은 마침내 병을 이겨냈다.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었다. 오늘날 의학계에서도 웃음 치료를 도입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한다. 그는 웃음은 방탄조끼다. 해로운 감정이 스며들어 병을 일으키는 것을 막아주는 방탄조끼라고 말했다. 인간에게 주어진 최상의 선물은 마음껏 웃을 수 있다는 것이다. 이 글은 매일경제 이천팔 년 삼월 십일자에 실린 기사를 우리 변한, 아, 여한 변은진 님이 여기에 실었던 내용입니다. 약사기도 사십구 일을 기도 어, 중입니다. 자, 병을 고치는 기도, 또 더 건강해지는 기도죠. 우리가 입제할 때 아, 이야기했듯이 약사기도, 약사기도로 아픈 분들은 병이 다 낫습니다. 또 건강한 분들은 더 건강해지는 이번 기도가 될 겁니다. 왜 이렇게 심각하세요? 오랜만에 저하고 뵌 것 같죠? 아, 지금 웃음 이야기를 했는데 아주 근엄하게 막 표정이 막 아주 차 아주 그 입정 상태에 계셔서 그렇, 그렇습니다. 한번 웃고 해야 되겠다, 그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웃어보세요. 예, 조용하게 시작할까요? 우아한 미소를 한번 지어보세요. 우아한 미소. 미소입니다. 그러면 좀 이제 소리를, 소리를 내는데 소리를 작게 나는 웃음이 있어요. 그 최불암님 웃음 알죠? 자, 한번 해보세요. 예. 파잖아, 파, 파, 파. 파로 해야 돼, 발음을. 다시 한번 시작. 예. 이제 얼굴이 확 풀리시네요. 어, 또 어떤 웃음이 있죠? 또, 어, 이경규님 웃음이 있습니다. 이경규님 웃음 한번 시작. 잘 모르세요? 이경규님 웃음 모르세요? <laughs> 음, 음으로 시작합니다. 다시 시작. <laughs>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웃음도 여러 종류예요. 그 이 노먼 커즌스는 배꼽을 잡고 웃었다 그러잖아요. 배꼽, 배꼽이, 배꼽을 잡고 웃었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병을 고치고 우리 삶의 전반적인 부분을 건강해지도록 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 있나 입제 이래 살펴봤는데, 먼저 아상을 버려라. 그죠? 아상을 버려라. 또 아, 모든 상을 다 버리란 말입니다. 이 상을 버리란 말은 아프다는 생각을 버리란 이야기예요. 아프다는 생각을 버려. 아프다는 생각 때문에 걱정이 일어나고 불안하고 두렵고 어떨 때는 화가 나기도 하고 또 각자 짜증이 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전전긍긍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럴수록 건강이 해롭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다는 생각으로부터 비롯된 꼬리에 꼬리를 무는 모든 생각, 그 느낌까지도 싹 놓아버리라. 그리고 인상, 인상은 남의 상이고 아상이 있어. 아상은, 아상은 나는 지금 아픈 사람이다. 나는 아프다라는 나라는 상이에요. 나. 나는 아픈 사람이다라는 것도 다 놓아버리라 이 말입니다. 다 놓아버리면 텅 비어버립니다. 그죠? 아픈 생각도 없고 난 아프다는 것도 없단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법도 공하고 아도 공한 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우리의 원이 뭡니까? 원은 사십구 일 기도를 입자하면서 원이 뚜렷한 원은 건강이잖아요. 건강. 건강한 여러분의 이미지를 뚜렷하게 가지고 있죠. 아름다운 건강한 몸에 대한 이미지를 뚜렷하게 가지고 있죠. 이게 원이 이제 명확한 거예요. 원이. 원이 뚜렷하단 말입니다. 원이 뚜렷하고 이 원은 성취된다라는 믿음이 확고해야 되죠. 믿음이 백 퍼센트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건강을 빠르게 회복한다는 기대, 건강에 대한 기대입니다. 원 성취에 대한 기대, 믿음, 이것이 백 퍼센트가 된다. 원은 이미 백 퍼센트로 정해졌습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는 믿음을 백 퍼센트로 끌어올려야 돼요. 백 퍼센트 믿으면 어때요? 백 퍼센트 믿으면 편안하잖아요. 백 퍼센트 믿으면 감사하잖아요. 백 퍼센트 믿고 원이 성취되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기 때문에 오늘 하루를 사랑하고 오늘 만나는 사람을 사랑하고 오늘 하는 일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백 퍼센트인가 아니면 믿음이 좀 부족한가를 확인하는 방법은 지금 내 마음이 편안한가 합니다. 편안한 마음이면, 편안한 안도감, 편안하면 믿음이 지금 백 퍼센트예요. 불안하면 불안한 만큼 백 퍼센트가 덜 된단 말이에요.
마음을 편안하게 가질 때에 본래에 내재되어 있는 약왕장 치유력이 빠르게 몸을 회복시킵니다. 또 더 아름답게 더 건강하게 해나간단 말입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는 편안하게 하면서 생각을, 생각을 기분 좋게 즐겁게 자꾸 이끌어 나가야 돼. 기분 좋게. 기분 좋은 생각을 하면 이 마음이 아주 기쁘잖아요. 그래서 둘 합해서 안과 락입니다. 안락, 안락. 일단 건강에 대한 원이 뚜렷하고, 원이 뚜렷하죠. 건강을 원하셔야 됩니다. 결정하셔야 돼요. 건강하게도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믿음이 백 퍼센트인가? 믿음이 백 퍼센트이게 되면 편안한 마음을 가진다. 즐거운 마음을 가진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기분 좋게 하기 위해 가지고 비결이 하나 있는데 그 비결을 오늘 소개한 거예요. 웃는다. 웃는데 어떻게 웃는다고요? <laughs> 이렇게 웃는다 이 말입니다. 이거 제가 시범으로 보인 거고 이게 다 망가지네. 아, 이번에, 이번에 졸업여행 잘못 갔다 와서 사람이 잘못되어 버린 것 같아. 웃는데 웃, 웃는 방법을 여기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죠. 웃는 방법이 뭔가 하면 웃는 방법이 웃고 웃고 또 웃기. 자, 따라해 보세요. 웃고 웃고 또 웃기. 그러니까 늘 기분 좋게 마음을 가지란 말이에요. 늘 기분 좋은 생각을 하란 말이에요. 늘 기분 좋은 생각이 어떤 생각인가 하면 바로 믿음과 감사와 사랑입니다. 감사 목록을 계속 작성해. 끊임없이. 사랑스러운 걸 자꾸 찾아내고 믿음과 감사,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원이 백 퍼센트고 믿음이 백 퍼센트이면 믿음이 백 퍼센트일 때 따라오는 것은 감사와 사랑이 따라오고 안과 락이 따라옵니다. 이게 바로 병을 낫는 비결이고 건강한 분들은 더 건강해지는, 모든 영역에서 건강해지는 비결이다. 우리가 아프다는 생각을 놓아버리기 어렵잖아요. 이거를 지금 놓아버리기 어려워요. 이게, 이게 탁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또 나는 아픈 사람이다라는 아상을 놓아버리기 어려워요. 아주 어, 정확하고 빠르게 놓아버릴 수 있는 수행법이 대비주 수행이에요.
대비주를 외울 때 대비주만 외우지 내가 아픈 사람이다 라든가 뭐 난 아프다 그래서 어떡하지 하는 걱정할 시간이 없잖아요. 바쁘거든. 지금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나모라다 나더라 뭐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대비주에만 집중할 때 아상도 법상도 그대로 딱 놓아져 버린단 말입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또 잘 안 될 때가 또 있어. 잘 안 놓아져 이게 지금 아직 나도 안 놓고 있네 지금, 그죠? 잘 안 놓아져 이게 이게 하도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워낙 오래 끈질기게 따라붙어 있어가지고 쭉 달라붙어 있었단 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놓아버리기가 어려운데 쉽게 놓아버리는 방법이 대비주 수행도 있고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또 다른 방법은 다른 걸 잡읍니다. 다른 거. 다른 걸 잡으려면 이건 놔야 되잖아. 이걸 놔야 되잖아. 이걸 잡으려면. 그죠? 다른 걸 잡아야 돼. 다른 거. 그러니까 일에 집중하거나 자기가 즐거운 곳에 몰두하거나 혹은 웃거나 이것을 한꺼번에 해낸 분이 바로 노먼 커즌스입니다. 그죠? 노먼 커즌. 이분은 잊어버린 거예요. 아프다는 사실을 잊어버려. 나는 아픈 사람이라는 걸 잊어버려. 뭘로? 코미디 프로 보면서, 그죠? 재미있는 영화 보면서 잊어버렸단 말입니다. 그런데 코미디 프로 보고 재미있는 뭐 영화 보려면 어떻게 여러분들, 여러분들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들의 역할이 있잖아요. 그 역할을 재미있게 즐겁게 웃으면서 감사로 사랑으로 해나가면 된단 말입니다. 아까 우리 참, 참 좋아하는 우리 보살님을 만나는데 그분도 지금 그렇, 그렇게 사신다 그래요. 아프다는 사실, 가족이 뭐 편찮아졌다는 사실도 그만 다 놓아버리고 그냥 사는 거예요. 자, 안락하게 편안하고 즐거운, 즐거운 생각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비결입니다. 아, 이번 추석 때 여러분 좋은 시간 보내시겠죠? 추석 때 여러분들이 뵙는 분들은 복전 중에 최고 복전입니다. 그죠? 아, 불법승 삼보, 삼보전을 오늘 배, 배, 배웠고, 또 추석 때 여러분들 조상님들께 차례를 올리고, 또 부모님, 형제자매들, 사랑하는 가족들 만나잖아요. 사랑하는 가족들이야말로 복전 중에 최고 복전입니다. 기쁘게 해드려야 되겠죠? 예. 조상님들께 정성을 쏟고 부모 형제 자매들께 우애를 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이렇게 하면 그 집안은 당연히 번창합니다. 당연히 뻗어나가요.
대를 걸을수록 점점 번창합니다. 조상님 잘 모시고 있는가? 부모님 공경심으로 효도하고 있는가? 형제자매 간에 우애 있는가? 또 어, 자식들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믿어주고 사랑하고 또 장점을 보고 칭찬거리를 보는가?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손 창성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가문중흥 자손 창성의 태클이 걸리는 것이 뭔가 하면 조상님들을 생각했을 때 불편한 마음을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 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태클입니다. 부모님 생각하면 뭔가 좀 원망스러운 마음이 슬쩍 끼어들어 있다. 여러분들 자손 창성이 지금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형제 자매들 간에 우애, 뭔가 좀 갈등 관계에 있는가? 이것을 얼른 놓아버리고 정말로 있는 그대로 정말로 서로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회복됐을 때 뻗어나가고 뻗어나가는 거예요. 자식들이 속 썩이는 분들이 있죠. 자식들이 속 썩이는 분들은 자식들 속 썩이는 거를 그거를 끄집어내 가지고 잔소리하고 짜증내고 이렇게 해봐요. 고쳐지는가? 하나 더 생기지. 그럼 하나 더 생기면 그거 가지고 또 잔소리하고 짜증내고 하잖아요. 또 하나 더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고 잘하는 거를 딱 보고 긍정해야 돼요. 그런데 그거보다도 보다 근본적으로 자식들이 잘 되도록 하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자식들이 속 썩인다. 자식들이 속 썩인다. 나의 자식들이 속 썩인다. 그러면 부모님 웃대 조상님들의 자식이 내가 지금 속 썩이고 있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자식들 속 썩이는 것을 보고 잔소리할 생각하지 말고 부모님께 내가 뭔가 뭔가 마음의 벽이 있는가를 확인하란 말이에요. 진심으로 부모님께 이마를 땅에 닿는 오체투지하는 공경심으로 회복해버리면 자식 문제는 그대로 해결됩니다. 이번이 좋은 기회죠. 추석 때. 추석 때 음식을 많이 장만하거나 뭐 아주 간소하게 장만하, 장만하거나 그거는 집집마다 어떤 가문의 법도에 따라서 하시겠죠. 그런데 공통점은 뭐, 뭐, 뭡니까? 공통점은 정성을 다 하셔야 됩니다. 정성을. 다 나의 부모님이잖아요. 막내건 제일 위건 간에 다 같은 나의 부모님, 나의 조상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음식 장만할 때도 또 차례를 모실 때도 부모님을 대할 때도 정성을 다 하셔야 돼요. 정성을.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면 조상전 또 부모전이 그대로 복 받치잖아요. 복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을 받기를 바래서 뭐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정성으로 정말 기쁘게 이번에 잘 모셔서 뿌리가 더욱더 아주 건강하고 튼튼한 그런 우리의 뿌리가 된다면 이번 약사기도의 이 가피가 또 더해질 거예요. 조상님 뿌리 튼튼하게, 부모님 더욱더 흐뭇하게 해드리는 그런 추석 명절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대비주 수행자고 지금 사십구 일 기도 중입니다. 예, 어, 이번 명절 때 만난 한 분, 한 분들한테 본래불로 보고 예배 찬탄 공양을 잘 하셔야 되겠죠? 예, 감사합니다. <laughs>